눈이 내려서 오늘 설산 산행을 하려고 급히 왔습니다. 와, 굉장히 추워요. 우와, 눈하고 낙엽이 달라붙어갖고 <laughs> 장난 아니죠? 어휴. <laughs> 아, 설국입니다. 설국. 안녕하십니까. 명산이 아니어도 볼 것과 이야기의 땅을 알려주는 김PD의 너만 산이냐 나도 산이다 시작하겠습니다. 경기도의 10개 산을 끝내고 저는 충청남도에 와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산으로 오늘은 아산 땅의 봉수산이 되겠는데요. 높이는 해발 536m입니다. 산행 경로는 각흘고개, 봉수산 정상, 봉곡사로 내려오는 총 7km 4시간이 소요가 되겠습니다. 주차 주소는 송악면 거산리 399에 1075 공터에 주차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봉수산으로 들어가시죠. 주차장에서 남쪽으로 내려오시면요, 바로 위에 산길이 보입니다. 그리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저 오른쪽에 계단 보이시죠? 저기로 올라가면 돼요. 오늘 산행의 시작점인 이곳은 각흘고개가 되겠습니다. 각흘고개는 금북정맥이 지나가는 산줄기이고요. 조선시대 때는 온양과 공주를 잇는 주요 교통로가 되었던 곳입니다. 각흘이란 지명은 뿔각에 우뚝 솟을 흘, 소의 뿔에 해당한다고 해서 각흘고개라고 이름 지었다고 합니다. 산경표에 보면은 각흘치가 있고요, 송악이 있는데 송악은 오늘 들어갈 봉수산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대동요 지도에 보면 각흘치와 송악이 산줄기로 연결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계단 따라 올라가시면 되고요. 바로 옆에 이정표가 있습니다. 봉수산 정상까지 4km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아침 8시 40분을 향해 가고 있고요. 기온이 영하 6.2도입니다. 와, 굉장히 추워요. 아주 한파가 몰아닥친 것 같은데 엊그저께 이렇게 눈이 내려서 오늘 설산 산행을 하려고 급히 왔습니다. 하늘은 아주 새파랗고요. 오후 11시에, 오전 11시에 눈이 온다는 예보가 있는데 그때 눈이 오면 참으로 멋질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올라가겠습니다. 깜빡 잊은 게 하나 있는데 아까 아침에 드론으로 여기 풍경을 담아봤거든요. 잠깐 감상하고 가시죠.
잘 보셨나요? 아침에 촬영할 당시만 해도 바람이 아주 세차게 불어서 엄청 추웠습니다. 체감온도 한 영하 20도? <laughs> 그 정도 된 것 같은데 지금은 거짓말같이 바람이 다 사라지고 어디로 가버렸어요. 오늘 산행도 최고일 것 같습니다. <laughs> 날씨가 정말 좋아요. 오늘 저와 함께할 봉수산은요, 백두대간 금북정맥에 속한 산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정상은 금북정맥보다 100m 정도 비켜나 있어요. 그래도 이 산 전체가 봉수산이므로 금북정맥에 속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봉수산의 이름은 봉쇄봉의 머리수 해서 봉황의 머리를 닮았다고 하여서 봉수산으로 불렸습니다. 봉수산의 옛날 이름은 아까 밑에서 말씀드렸죠? 송악산이었습니다. 1872년 지방지도에 보면 송악산이 그려져 있고요. 신증동국 여지승람의 기록에 보면 온양의 남쪽 23리에 송악산이 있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각흘고개에서 정상 지점까지 4km 계속 금북정맥을 걸으면서 올라가겠습니다. 저번 안성의 칠현산에서 북쪽으로는 한남정맥, 남쪽으로는 금북정맥이 흘렀죠. 그때 그 칠현산에서 흘러내려오는 줄기가 여기 봉수산으로 이어집니다. 낙엽 위로 눈이 소복히 쌓인 능선을 걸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능선을 기준으로 오른쪽은 아산 땅, 왼쪽은 공주 땅이 되겠습니다. 완만한 길이 계속되다가 이제 경사가 좀 있는 오르막이 시작됐습니다. 이런 경사가 급한 길을 우리말로 덴비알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오늘 이 말을 써먹어 보겠습니다. 덴비알을 올라갑니다. 봉수산 덴비알 조금 힘드네요. 제 오른쪽으로 곧 쓰러질 것만 같은 바위 무더기가 있으니까요. 조심히 보시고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 해가 지금 많이 솟아올랐어요. 그래서 지금 따뜻합니다. 여기가 또 온양 땅이잖아요. 온양하면 또 온양온천인데, 등산 끝나고 온천물에 몸을 푹 담갔으면 좋겠네요. <laughs> 바람입니다. 자, 어느덧 말한 사이에 능선에 올랐습니다.
능선 정상에서 쉴 틈 없이 바로 또 올라가겠습니다. 길이 아주 좋아요. 계단에 낙엽 끝에 얼어있는 고드름을 보게 됩니다. 올해 처음으로 고드름을 보는 것 같은데요. 추운 날씨에 마음 따뜻하게 해주는 고드름인 것 같습니다. 고드름하면 이 노래가 생각이 안 날 수 없죠. 고드름 고드름 수정 고드름 고드름 따다가 발을 엮어서 각시방 영창에 달아놓아요. 해가 들락날락 하고 있고요. 이정표가 보입니다. 봉수산 정상까지 3.5km, 각흘고개에서 이제 500m 올라왔습니다. 능선 위로 소나무가 숲을 이루고 있는데요. 봉수산의 옛날 이름이 소나무 성자의 큰산 아기였잖아요. 사방을 보면 아주 소나무 천국입니다. 오, 전방에 능선과 맞닿은 푸른 하늘이 보이고요. 봉수산이 여기서 첫 번째 전망을 열어줄 것 같습니다. 자, 전망이 시원하게 열렸습니다. 와, 저 앞에 중앙에 있는 산이 천안의 명산 광덕산이고요. 왼쪽에는 아산의 설화산이 되겠습니다. 와, 하늘 보세요. 이렇게 날씨가 기가 막힙니다. 바람 한 점도 없습니다. 능선에 올랐는데 멋진 전망과 어깨동무하면서 가겠습니다. 계속 오른쪽으로 열려 있어요. 오늘 아침 군북정맥 이 능선을 따라 먼저 간 선답자가 있는데요. <laughs> 바로 고라니가 되겠습니다. 아, 고라니도 이 군북정맥길 따라서 계속 가고 있어요. <laughs> 정겹네요. 커다란 철탑이 있는 능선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등산 팁 하나 여러분에게 알려드릴게요. 2013년 이후에 세워진 철탑에는 의무적으로 국가지점 번호를 저렇게 박아 놓습니다. 여러분 산에서 조난당하실 때 이렇게 커다란 철탑을 찾으세요. 그리고 국가지점 번호를 확인하시고 전화를 거세요. 그러면 바로 구조하러 옵니다. <laughs> 꼭 숙지하고 다니시기 바랍니다. 철탑을 지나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능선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는 무엇이 보일까요? 오, 저기 철탑 뒤로 봉수산 정상이 희미하게 보이고요. 그 왼쪽으로 금북정맥 능선이 나무에 가려져서 살짝 보입니다. 이따가 더 열려진 곳에서 보여드릴게요. 가겠습니다. 오후 11시에 눈이 온다고 했는데 지금 현재 10시를 넘어가고 있거든요. 안 올 것 같습니다. <laughs> 오면 좋을 텐데. 눈이 안 와도 이렇게 눈 쌓인 능선을 걸어가는 것만으로도 만족합니다. 조심히 미끄러우니까 내려보세요. 오쏘스 뽀드득 뽀드득 소리내며 재미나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고라니도 봉수산 정상까지 갈 기세가 보이네요. 어디까지 갔을까 궁금합니다. 설국입니다. 설국. 능선 길 옆에 눈 위에다가 소나무 낙엽으로 금북정맥 봉수산을 그려봤습니다. 바람에 금방 날아가니까요. 구경하고 싶으신 분들 빨리 오세요. <laughs> 정상까지 이 눈길 능선은 계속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오르막도 아닌데 왜 이렇게 힘든지 아세요? 발바닥에 눈하고 낙엽이 달라붙어 갖고 무게가 배로 됐습니다. <laughs> 보실래요? 자, 이렇습니다. 어휴. <laughs> 눈에 햇빛이 닿아서 이렇게 아주 끈적끈적해졌어요. 털면서 가겠습니다. 에휴, 저리가. <laughs> 봉수산 정상이 한 뼘 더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잘 보이네요. 반가운 이정표가 나왔습니다. 으이씨, 으이씨. 자, 봉수산 정상까지 2.7km 남았고요. 하늘을 보시면 먹구름이 갑자기 몰려왔어요. 아마도 눈이 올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아, 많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봉수산의 높이가 해발 536m 밖에 안 돼서 이 금북정맥의 능선도 아주 호젓한 것 같습니다. 와, 소나무 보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정말 기분이 좋아지는 정맥길입니다.
오른쪽 전망 멀리 아산 땅이 보입니다. 저기는 해가 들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여기는 쌀액이 오고 있는데, 아산 온양온천 생각납니다. 뜨뜻한 물에 담그고 싶어요. 와, 오른쪽으로 광덕산의 아름다운 설산 능선이 열렸습니다. 야, 백호 같네요, 백호. <laughs> 아름답습니다. 강아지가 밑에서 울고 있어요. 호랑이가 응 했나봐요. <laughs> 바로 앞에 엄청난 댐비알이 나왔습니다. 올라가시죠. 자, 각오를 하고 가겠습니다. 카메라 보는 거랑 달라요. <laughs> 이게 실제 경사입니다. 거의 45도 가까이 되겠죠. 길도 굉장히 미끄럽고요. 눈이 녹아서 그런지 질퍽질퍽합니다. 안전하게 올라오세요. 와, 조금 올라왔는데 경사가 가팔라서 숨이 갑자기 차올랐습니다. 바로 앞에 또 이정표가 보입니다. 관리가 잘 안돼서 부러졌네요. 자, 금북정맥 1.8km 아마도 봉수산 정상까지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내리막으로 가볼게요. 자, 정맥길 따라 계속 갑니다. 저 오른쪽에 봉수산 정상이 보이네요. 우와, 제가 이렇게 입이 떡 벌어지는 이유는요, 살면서 이렇게 신령스러운 나무는 처음 본 것 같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이 나무입니다. 카메라로는 잘 표현이 안 되거든요. 진짜 이거는 여기 오셔서 봐야 돼요. 나무가 굉장히 크고요. 그 위에 좀 녹색 있죠. 저런 것들이 뭐냐면 겨우살이입니다. 겨우살이가 서식하고 있고요. 그 겨우살이와 함께 이 새들을 보세요. 엄청나게 여기서 제잘제잘 거리면서 안식처를 삼고 있습니다. 와, 경이롭네요.
진귀한 구경하고 갑니다. 봐도 봐도 경이롭네요. 고맙습니다, 봉수산. <laughs> 다시 Y자형 갈림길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오른쪽으로 진행하시면 되고요. 혹시나 눈이 많이 와서 길이 잘 안 보인다 그러면 항상 왼쪽에 철탑이 있는지 확인하시고 가시면 됩니다. 이 철탑이 곧 이정표가 되거든요. 그래서 능선 따라 계속 왼쪽으로 정상까지 철탑이 세워져 있으니까요. 그 점 참조하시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정상까지는 1.2km 정도 남았습니다. 저는 지금 금북정맥을 따라 북쪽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는데요. 제 왼쪽으로 살짝 전망이 열렸고 이제 남쪽으로 내달리는 금북정맥이 보입니다. 이따가 보여드릴 테지만 이 금북정맥은 봉수산 가기 전, 정상 가기 전 유턴을 해서 남쪽으로 내달립니다. 길 오른쪽에 이게 뭔지 아십니까? 야, 발자국을 보니까 멧돼지 털은 아닌 것 같아요. 고라니가 털갈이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산에서 이거 처음 봐요. 오늘 정말 여러 가지로 좋은 구경 많이 시켜주네요. 야, 굉장히 좀 많아요. 털갈이 제대로 한 것 같습니다. <laughs> 여러분, 설산은 보기에는 좋은데요. 와, 보십시오. 제 신발 이렇게 붙습니다. <laughs> 장난 아니죠? 떨어뜨리면 또 이렇게 붙으니까요. 그냥 망각하고 가세요. 자연스럽게 떨어집니다. 그리고 또 붙어요. 제가 좀 힘들어 했더니 봉수산이 바로 눈을 치워줬습니다. 여기부터 눈이 없어요. <laughs> 아, 정상은 눈이 다 녹았나 봐요. 햇빛을 많이 받아서 그런가요? 하여간에 이제 편안하게 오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상까지는 이제 700m. 비탈이 심해서 안에 땀이 좀 찼습니다. 이제 코앞에 금북정맥이 남쪽으로 방향을 트는 봉우리가 보입니다. 저 봉우리 넘어 봉수산 정상이 나올 겁니다.
조금 올랐는데 땀이 많이 차서 모자도 벗고 장갑도 벗고 겉옷도 벗었습니다. <laughs> 머리가 엉망이라도 이해해 주세요. <laughs> 날씨가 포근해서 그런지 더 더워진 것 같아요. 자, 이제 이정표가 다시 나왔고요. 봉수산 정상까지 300m 남았습니다. 가겠습니다. 여기 능선 정상 봉우리는요, 북으로 올라오던 금북정맥이 이제 남쪽으로 방향을 틀어서 흘러가는 지점이 되겠습니다. 드론으로 자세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능선 따라 이렇게 저희가 올라왔고요. 여기부터 방향을 틀어서 남쪽으로 갑니다. 한쪽에 눈이 오고 한쪽에 눈이 안 오고 이렇게 길이 확연하게 드러나 보이네요. 가운데 부분이 제가 있는 곳이고요. 금북정맥이 U자 형태로 흘러갑니다. 금북정맥이 턴을 하며 춤을 추듯 흘러가는 모양 잘 보셨죠? 이제 여기서 정상까지는 200m 밖에 안 남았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상 아래 마지막은 이렇게 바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제 코앞입니다. 하늘 청량합니다. 드디어 봉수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와, 정상석이 엄청납니다. 봉수산 해발 536m 찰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봉수산 정상입니다. 드론으로 봉수산 아래 경관을 탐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저 멀리 천안의 광덕산이 보입니다. 능선이 힘차게 흘러가고 있어요. 금북정맥이 돌아가는 곳에서 정상까지 능선을 보고 계십니다. 저기 남쪽으로 금북정맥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태안의 지령산 안흥진에 가서 그 줄기를 다합니다. 아, 환상적이네요, 산줄기가. 여기는 봉수산 정상입니다. 봉황의 머리 닮았나요? <laughs> 안 보이면 마음속으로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봉수산 정상을 위에서 바라본 모습인데요. 이 능선을 중심으로 시계 방향으로 예산, 아산, 공주가 나누어집니다.
저 아래 저수지는요, 아산시 송악면에 있는 송악저수지입니다. 여기 봉수산의 옛날 이름이 송악이라 했잖아요. 그래서 고을 이름도 송악이라고 지었습니다. 저기 구름 아래로 아산 시내가 보이네요. 앞에 눈 쌓인 곳은 봉수산 금북정맥 능선이고요. 저 뒤에는 천안의 광덕산 능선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봉수산 정상에서 바라본 경관이었습니다. 멋졌죠? 봉수산으로 오세요. 편안한 금북정맥 능선길을 만끽하세요. 최고! <laughs> 이제 봉수산과 작별 인사하고요. 봉곡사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봉수산 많은 거 보여줘서 정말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가겠습니다. 북쪽 방향 길로에서 쭉 2.3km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바람이 이제 다시 붑니다. 해가 이제 서산으로 뉘엿뉘엿 지고 있는데요. 난데없이 바로 앞에 바위 무덤을 연상케 하는 지대가 나왔습니다. 이곳은 봉곡사 1km 전에 있는 베틀바위가 되겠습니다. 여기 베틀바위는 이야기가 하나 전해져 내려오는데요. 어떤 여인이 남편을 전쟁터에 보내고 난 뒤에 여기서 남편을 기다리며 배를 짰다고 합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남편이 전쟁터에서 죽었는지 돌아오지 못했어요. 여인은 그것도 모른 채 계속 배를 짜며 기다리다가 결국에는 바위가 되었다는 아주 슬픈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옵니다. 베틀바위의 슬픈 이야기를 뒤로 하고요. 이제 봉곡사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봉곡사를 지나 저는 지금 산행날머리 봉곡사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오늘 저와 함께한 아산 봉수산 산행 어떠셨나요? 겨울날 마음으로는 포근한 금북정맥의 산길을 걸었다는 그 한 가지만으로 최고의 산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산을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다음 산에서 만나요. 봉수산도 안녕히 계십시오. 오늘 저와 함께 들어갈 산은 백두대간 금북정맥에 속한 산이 되겠습니다. 와, 하늘이 큰 선물을 줬습니다. 멋집니다. 와, 오, 산성터가 보입니다. 산속에 이렇게 성황당이 있는 거 처음인 것 같습니다. 교우촌을 복원한 집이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성거산 정상입니다. <laughs>